이 아침 함께 볼 하나님 말씀 시편 백삼십육 편부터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먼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 앞에 엎드리시, 엎드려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아, 우리가 방금 본 이 시편 백삼십육 편 말씀, 어, 너무나 이제 유명한 말씀이고, 어, 또 이 말씀이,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이에서는 이제 찬양시로 이제 앞에 인도자가 앞에 이제 내용을 읽으면 뒤에 이제 회중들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반복되는 이 말씀을 이렇게 화답하면서 그렇게 이제 인도자가 선창을 하면 뒤에 이제 회중들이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화답했던 찬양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백삼십육 편 말씀만 보더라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어 이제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이 짧은 시편이지만 그 안에 이스라엘 역사들의 가장 중요한 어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다 고백하면서 찬양하고 있는 시편이죠. 어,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시편들을 이렇게 함께 찬양하면서 나아갈 때에 아, 그들의 정체성이 어디에 있었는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수많은 일들, 창조하시고 또 어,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또 이 정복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또 포로 가운데서 돌이키신 이 모든 하나님을 기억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할 뿐만 아니라 그에게 감사하는 것을 이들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으로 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찬양하며 감사하며 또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통치하심이 영원함이고 지금도 여전히 다스리십니다. 이런 고백을 시편 백삼십육 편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백삼십칠 편부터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에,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백삼십팔 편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백삼십구 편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의 자리에서 내 자리, 스올에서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냐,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나일지어다. 그들이 주를, 대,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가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백사십 편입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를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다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백사십일 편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이 흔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게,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시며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졌도다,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 갈아 흙을 부서뜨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백사십이 편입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지라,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하나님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셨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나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끌어내어 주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백사십삼 편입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소서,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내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 같이 나를 흑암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 참담하니이다. 내가 옛날에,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의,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니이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나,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 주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주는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아멘. 백사십사 편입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내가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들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그 해하려는 칼에서 구원하는, 구하시는 자시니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목퉁이 돌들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백사십오 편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며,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이십일 절 함께 보겠습니다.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아멘. 네, 아, 오늘 이제 백사십오 편까지 아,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아, 특별히 이제 오늘 이 말씀에서도 사실 이제 이 제오 권이지만 다윗의 시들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아, 다윗의 고백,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을 대하는 어떤 삶의 자세의 모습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여전히 다윗은 하나님께 아, 비록 내 상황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언제나 주님의 인자하심과 주님께서 다스리시고 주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모든 악한 상황들, 그리고 나를 대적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결국에 심판하실 것을 찬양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이 다윗의 오늘 이 말씀 중에 어, 이렇게 고백했던 말씀 중에 백삼십구 편 말씀이 사실 이제 다윗의 시 중에 굉장히 유명한 말씀 중 하나인데요. 아, 이 말씀에서 어, 다윗은 여러 이, 다양한 이 하나님의 모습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 또 사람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어떻게 행하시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이제, 어, 우리가 이제 그 칼빈이 이야기하는 예정론이라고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하실 때에 어, 태초부터, 태초 전부터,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미 선택하시고 이미 예정하시고 어, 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려고 하신다라는 어, 이 어떤 예정론의 근거가 사실 또 시편 말씀, 이 다윗의 고백에 어, 하나님께서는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어, 이런 말씀들에 또 근거해서 또 이런 이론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어, 사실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역사적으로 우리의 영원한 어떤 그 민족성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어, 이 특별히 다윗이 여기에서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은 어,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온 우주의 창조자 되시며 그리고 모든 민족들 가운데 영원한 왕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팔 절에도 이런 고백을 하죠. 어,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 계시니이다.
아, 가장 높은 곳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곳에 계시며 스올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지옥과 같은 그런 암담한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가장 낮은 자리, 가장 힘들고 어려운 자리에 자리를 펼지라도 하나님은 거기 계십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죠. 흑암이 있더라도 하나님은 흑, 어, 빛도 흑암도 전혀 개의치 않는, 우리와는 차원이 다른 어, 어, 차원이 다른 존재임을 또 찬양으로 고백하고 있으며 어, 또 나를 모태에서부터 만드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어, 나의 모든 것들을 아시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사실 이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모습들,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내용들이지만 실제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정말로 전심으로 믿고 의지하고 실제적으로 고백하면서 살아가기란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는 어, 높은 곳에 있을 때는 교만하기가 쉽고요, 낮은 곳에 있을 때는 원망하기가 쉽습니다. 어, 또한 어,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을 어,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어, 절망에 빠지고 소망을 잃어가기가 쉽지만, 다윗은 그 모든 상황들 속에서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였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께 찬양하기를 멈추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 이 시편 말씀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이 찬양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마음은 영원히 놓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어떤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를, 우리로 하여금 찬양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 이 하루도 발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사실 이제 제가 월요일에 이제 시편 말씀 같이 읽어 내려가면서 어, 제가 그런 말씀을 전했었어요. 우리가 어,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이 감사하는 일들을 멈추지 않았으면, 어, 그래서 오늘 이 하루가 어떤 상황들이 펼쳐질지라도 어, 감사하는 일들을 멈추지 말자라는 이런 말씀을 나눴었는데, 월요일에 사실 어, 이제 흔히 말해서 이제 젊은 사람들이 억까라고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거든요. 아, 이렇게 이렇게까지 상황들이 안 좋게 흘러간다고라는 어, 그런 아침부터 아침부터 저녁까지 어, 이제 하루 종일 약간 좀 어, 원망하려면 원망할 수 있는 상황들이 막 생겨나더라고요. 어, 그러다가 이제 어, 아, 내가 오늘 아침에 괜히 그런 말을 했나 <laughs> 싶을 정도로, 아, 하나님, 이런 상황에서도 나는 하나님께 정말 감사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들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해서 되뇌이면서 그런 하루, 하루를 월요일에 보냈었습니다. 어, 그러면서 오늘 또 이 말씀을 읽어, 읽어 내려가면서 그럼에도 나는 어, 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실제적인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잘, 가장 잘 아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나는 찬양할 수 있을까? 라는 그런 질문과 도전이 오늘 말씀을 사실 읽어내려가면서도 사실 좀 굉장히 좀 두렵게 말씀을 <laughs> 읽어내려갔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어, 모든 상황들 속에서 우리를 항상 치, 살펴보시면서 우리가 그것을 요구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상황에서도 너는 다윗과 같이 나를 찬양할 수 있겠느냐? 어, 어떤 상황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이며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인데 이것을 흔들리지 않고 믿으며 찬양으로 고백할 수 있겠느냐 우리에게 질문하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시편 내일까지 이제 또 시편 말씀을 함께 읽어 내려갈 텐데요. 어, 시편들을 통하여서, 시편의 말씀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이렇게 찬양으로 감사로 훈련되어질 수 있는 그런 과정들 속에 우리가 함께 걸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정말로 힘들고 어렵고 찬양이 전혀 나오지 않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계시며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결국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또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을 우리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나의 삶에 실질적으로 펼쳐지는 것으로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